하위 <clears throat> 하위 먹시미 윤이나입니다. 예. 짜란. 두두둔 두두둔 여러분, 오늘은 중복이에요. 초복, 중복, 말복에 중복. 의무적으로 치킨을 먹어야 해요. 안 먹으면은 벌금을 낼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치킨을 먹을 겁니다. 짜라란. 제가 시킨 치킨은 순수치킨이라는 곳에서 고마치킨, 허니 꿀떡치킨 반반으로 시켰습니다. 저는 고마치킨을 해가지고 쿨하게 고추 마요인 줄 알았는데 고추 마늘이래요. 짠! 딱다리스! 와, 이거 결이 진짜 이렇게 살아있어요. 하나하나. 황금 올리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느낌이 알죠? 알지 알지? 와, 살이 진짜 쫀득쫀득해요. 와. 위를 다 뜯어먹고 뒤에를 한 번에. 이거 맵다고 해가지고 뭐냐 이렇게 스파스파 거리면서 먹었다는 후기를 봤는데 하나도 안 매운데요? 저 완전 맵찔이잖아요. 아, 제가 업그레이드 된 건가? 1도 안 매워요, 1도. 아직까지는 매콤 수준도 아닐 정도로 되게 안 맵습니다. 이게 마늘 후레쉬가 있어요. 진짜 안 매워요. 오히려 달달해요. 제가 바른치킨이 오늘 좀 먹고 싶었는데 바른치킨이 아직 오픈 안 했길래 여기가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시켜봤거든요. 근데 진짜 바른치킨이랑 뭔가 비슷해요. 이 튀김결이나 이 양념 느낌이 되게 비슷해요. 이름도 비슷하잖아요? 바르다, 순수하다. 그 다음에는 허니꿀떡 이거 치킨을 먹어볼게요. 너무너무 촉촉해. 너무너무. 아, 퍽퍽살이 아니었나? 너무 촉촉한데 살이? 퍽퍽살 같은 거 하나 더 먹어볼게요. 이제 진짜 개퍽퍽이다. 이건 먹어볼게요. 너무 촉촉해서 깜짝 놀랐어요. 촉촉하다. 진짜 달아요. 이름이 허니 그거여가지고 허니 머시기 달달해요. 와, 퍽퍽살이 촉촉한 데도 있고 하나도 안 퍽퍽살인데 퍽퍽한 데도 있고 막 그런데 여기는 퍽퍽살이 굉장히 촉촉하고 쫄깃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다시 고추마요? 아니 고추마늘? 이게 저는 꽤나 매울 줄 알고 일부러 중화해줄 수 있는 애로 시킨 건데 별로 안 매워가지고, 그리고 심지어 달거든요. 그래서 두 개 약간 비슷한 느낌이에요. 맛은 비슷한데 얘가 살짝 더 매콤한 느낌, 그 정도? 맛있어. 살이 맛있어. 살이. 그러니까 살이 맛있으면 중간 이상은 가거든요. 살이 진짜 굉장히 야들하고 좀 약간 신선하고 좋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감자칩인데 저는 이게 같이 오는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리뷰 이벤트에 고르라고 해가지고 이걸 골랐는데 또 왔어요, 감자칩이. 졸지에 감자칩 파티를 하게 생겼어요. 살짝 그 튀김맛 많이 나고 기름기 가득한 술집에서 안주로 주는 그 감자칩 맛. 너무 맛있어. 치킨을 너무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저번에 먹었던 뿌링클은 집에서 먹은 거 아니니까 먹은 게 아닌 거고, 그거 빼면은 와, 얼마만에 먹는 거지? 얘랑 얘 둘 다 간장 맛이 진짜 많이 나거든요. 간장 그 달달한 맛이. 그래서 바른치킨이랑 좀 비슷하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양이 그렇게 많지 아닌데 많이 반반이니까. 와, 살 진짜 쫄깃쫄깃하다. 얼마나 순수한지 보려고 했는데 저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순수한 편인 것 같아요. 꿀떡도 있어요. 저는 지난 며칠 동안 비가 와서 계속 집에만 있었는데, 물론 비가 안 왔어도 집에 있었을 거지만 오늘 조금 해가 좀 있고 내일부터 다시 계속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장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로 집 밖을 더 안 나갈 거기 때문에 오늘 마트라도 다녀오려고 합니다. 마트에 한 번씩 가줘야 또 세상 돌아가는 그것도 알 수 있고 시대에 뒤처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거 먹고 마트에 갈 겁니다.
이게 할 줄 알았어요. 근데 저도 순수함을 잃는다는 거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하는 과정이지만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순수함을 좀 잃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많이 때묻었지만 뭐랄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이, 그냥 손으로 먹을까? 여기 양념이 물 같아요. 엄청 묽어요. 그래서 먹을 때 이렇게 막 이거 흘러 흘러. 확실히 얘가 빨리 물리는 맛이고 얘는 그래도 고추는 아니지만 양념치킨 중에서 살짝 매콤한 거 있죠? 그게 고추인가? 그런 느낌이라서 맛은 비슷한데 얘가 좀 더 덜 물려요. 근데 둘 다 단맛이 엄청 진하다 보니까 빨리 물리는 맛이 있긴 해요. 잘 먹었습니다. 여기는 무가 엄청 커요, 이렇게. 저는 이거 아까 먹다 남은 감자칩 먹으면서 나 혼자 산다 볼 거예요. 이 감자칩을 서비스로 주는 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감자는 마트에서도 안 판다고요. 나가기 싫어서 버티고 버티다가 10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에 마트에 갑니다. 안녕. 하위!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컴퓨터 정리를 하는데 삭제하려고 모아놨던 폴더를 발견해버린 거예요. 하루 한 끼 박수래 특집으로 올리려고 했었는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거를 안 올리겠다고 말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말을 해놓고서 삭제하기 직전에 너무 아까우니까 이렇게 한 번씩 재생을 해봤단 말이에요.
아, 여기는 진짜 알려드리고 싶은 맛집이다. 아, 이 영상은 진짜 너무 행복했던 순간이라서 버리기 아깝다. 그런 마음이 드는 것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일주일이 넘은 그거였는데 거르고 거르고 걸러서 3일, 그 3일을 짧게 짧게나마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와, 근데 진짜 제가 사람을 좀 몰고 다니는 타입이거든요. 조용했던 식당이 나만 가면 사람들이 다 들어오고 그런 느낌 알죠? 그래가지고 3일 다 너무 시끄러워서 귀에서 좀 피가 날 것 같아요.
최대한 삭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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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볼륨 줄이고 조금 밀어놓고 해서 줄여서 최대한 압축을 했습니다.
귀에서 조금 피가 나더라도 이렇게 휴지를 닦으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 보러 가시죠!
하위 <laughs> 유튜버들한테 엄청 핫해버린 송주 불냉면 본점에 가고 있습니다.
에위.
불냉면 아니고 그냥 비냉 물냉.
물냉이 짱이라고.
비냉이 짱이거든? 비냉은 육수도 나오거든? 왕만두. 왕까지는 아닌데? 중만두. 맛있겠다. 송주 불냉면에 와서 불냉면을 안 시켰습니다. 왜냐면 둘 다 맵찔이거든요.
먹고 나서 좀 양념 찍어 먹어봐.
양념 되게 신기하다.
그냥 맛있던데?
이런 양념 처음 먹어봐.
맛있다.
맛있어? 맛있는데? 안 맵다고 했는데 살짝 매워.
아예 안 매운데?
진짜로?
이런 매운 아닌데? 비빔면 반에 반도 안 매운 것 같은데?
맛있어? 맵겠다 맵겠다 싶은데 안 매운 매운맛이야. 조금만 더 가면 진짜 개매울 것 같은데.
이게?
응.
비냉이라 그런가?
왕만두.
맛있지?
왕만두 맛있다. 이제 물냉면 먹어야지.
생각보다 배가 차네.
아니, 엄청 많아. 야, 냉면 만두 세트 있어. 아니 진짜 가격이 안 그래도 저렴한데 현금 결제하니까 개당 500원씩 할인해줘가지고 1,500원이나 할인받았어요. 근데 불냉면으로 유명한데 그냥 냉면도 가성비 지린다, 그치? 만족.
세트로 먹어야 돼.
이거 세트로 먹어야 돼. 하위 하위. 꼬봉스 팔로우 하시게 효뚜에 왔습니다. 닭고기 쌀국수, 돼지고기 덮밥, 그리고 꼬몽이. <laughs> 우와, 먹자. 안돼, 꼬몽이 안돼, 안돼. 누나가 먹을 거야. 고수 있어.
너 고수 안 먹어?
<laughs>
라오스에서 살 빠질 뻔했지?
아, 살 빠졌어 심지어. 고수가 이렇게 아낌없이. 그래도 안 섞어놔서 다행이다. 여기는 그냥 안돼. 고수 향이 엄청날 것 같은데? 닭고기 쌀국수.
닭고기는 안 나고 면은 나고. 면이 왜 이렇게 안 익었지? 원래 약간 이런가?
괜찮아. 먹으면서 불어.
라오스 여행 같이 간 언니랑 라오스 회상하러 왔습니다.
하지만 베트남 음식점.
닭고기 맛있네. 귀여워서 못 먹겠어. 꼬몽이 계란 좋아해요?
응, 환장해.
어떡해, 먹고 싶은데 못 먹어서. 짠.
맛있지? 약간 엄청 졸인 잡채에 들어가는 고기 느낌?
잡채고기.
그치?
들어갔어. 어때요, 그거는? 별로예요?
그냥 그래. 내가 생각했던 맛이 아니어가지고 막 맛있다고 생각이 안 드는 것 같아.
이거 먹어. 엄청 짜다.
응, 밥 많이 먹어. 짱이다. 어저께.
먹을 거야. 꼬몽아.
어머, 삐졌어?
조금 매워.
매워?
응. 꼬몽아 왜 일어났어? 너 줄 거 없는데. 뭔가 기대하고 있는 것 같은데? 보일링 팟, 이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는 말차 케이크, 그리고 꼬몽이. 꼬몽이는 뭐 먹어?
꼬몽이는 간식 많이 먹었어요, 여러분. 간식의 노예.
<laughs> 간식 나오자마자 눈빛 변했어. 뭐야? 뭔데? 아, 이거 케이크. <laughs> 아니, 뭔가 카메라 같은 거대한 게 있길래. 이거 언니가 챙겨주신 비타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맛있어. 아, 되게 맛있다, 근데. 그치? 엄청 쫀득쫀득하고 크림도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
꼬몽아, 너무 맛있다. 이거. 빵은 어때? 빵만 먹으면?
팡맘꾸덕. 크림이 맛있어, 크림이. 꼬몽이 왜 울어? 꼬몽이 왜 울어? 여기는 위례입니다. 위례 브이로그가 따로 있을 정도로 위례를 엄청 좋아하는데 놀러 왔어요. 언니! 주먹. <laughs> 아, 소고기 마늘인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맛있어. 와, 집에서 이런 거 만들면 맛이 안 나. 이거 나오기 전에 다 먹을 것 같아. 큼지막하게. 짠. 되게 얄쌍해. 이거다. 맛있어.
튀김이 진짜.
튀김이 미쳤다. 이게 먼저 나왔어야 됐어.
아, 너무 맛있어. 맛있다. 대왕 샐러드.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지? 먹으라고 준 거지?
안 돼! 잘 수 있어. 남겼다.
이거 남겼다. 아까워. 샐러드는 포장했어요. 너무 좋다. <laughs> 또 물. 아, 좋다, 근데.
녹차 라떼잖아, 지금.
<laughs> 토마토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대왕 마들렌. 대왕. 우와, 진짜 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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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포슬포슬한 것 봐. 우와, 와, 보들보들해.
우와, 한 입에 다 먹어야 돼.
한 입에? 왜 이렇게 맛있어? 응. 와, 진짜 맛있다. 맛있다. 내가 최근에 먹은 마들렌 중에 제일 맛있어. 왜 이렇게 살이 이렇게.
얼그레이도 엄청 많이 넣은 것 같아.
진짜 맛있어.
<laughs> 그녀가 흡입하기 시작.
아니, 대왕은 약간 맛이 떨어지지 않아요?
맞아.
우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너무 시키길 잘했다. 내가 가서 사갈까? 쿠키, 커피, 대왕 마들렌, 메모.
찍어주는 거 재밌다.
예쁘게 찍어주세요.
많이 맛있나요?
너무 맛있어.
호입하고 계시네요.
또 사갈 거야. 너무 맛있다.
삶이 여유로워 보여.
사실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은 아니지만 먹을 때만큼은.
어.
너무 맛있는데 진짜? 아, 더 사가야 돼. 어디다 더 사가.